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자, 다둥이차, 다둥이차래. 다둥이차 투, 다둥이차 투 채널 개설 이후로 아주 그냥 파격적인 차들만 지금 가지고 오고 있는데요. 자, 다둥이차 투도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차 이천십칠 년식 올뉴쏘렌토 이 점 영 프레스티지입니다. 하지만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사고 안개등도 있고요. 전동 트렁크도 있어요. 자, 좀 이따가 내부의 옵션 저랑 한번 살펴보시고요. 이 차의 가격부터 제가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쏘렌토 문의 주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. 그래서 이거 빠르게 좀 해서 저녁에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의 가격은요, 천육백구십만 원. 말도 안 돼요. 올뉴 쏘렌토예요. 진짜 이 옵션도 더 좋은 거. 외부부터 보겠습니다. 완전 무사고에다가 아우, 사고 한 개는 너무 이쁘죠. 라이트 본네트, 범퍼 그릴 굉장히 깨끗합니다. 자, 왼쪽 휀다도 깔끔하고요. 타이어 살아있습니다. 휠도 크롬이래요. 크롬 반짝반짝대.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, 뒷문, 뒤 휀다까지 문콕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뒤에 타이어도 살아있습니다. 뒤에 휠도 반짝반짝 반짝반짝. 자, 프레스티지인데 전동 트렁크 추가해놨어요. 옵션. 트렁크, 뒷 범퍼, 오른쪽 뒤 휀다, 뒷문, 앞문, 앞에 휀다까지. 아, 깨끗합니다. 요건 그냥 나갑니다. 그냥 팔릴 차예요. 그냥 팔릴 차니까 빠르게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안에 내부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. 프레스티지예요. 전동 시트 있고요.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, 파워 트렁크가 있어요. 파워 트렁크. 파워 트렁크에 스마트 키 버튼 시동 있고요. 룸미러 하이패스, 투 채널 블랙박스. 자, 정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, 풀 오토 에어컨, 양쪽 통풍 열선, 핸들 열선까지. 아, 다 들어있어. 웬만한 거. 오토 스탑도 있네요. 키도 두 개 있고. 너무 깨끗해. 크루즈 컨트롤, 크루즈 컨트롤, 그다음 키로수 십사만 삼백이십팔 킬로미터, 십사만 킬로미터. 야, 이거 바로 아닙니까? 바로. 그냥 오늘 문의 주신 분들 요 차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뒤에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있고요. 여기 보세요. 십칠 년식이라 거의 사용감도 없어요. 사용감도 없고 깨끗하죠. 응, 천정도 깨끗하고 육 대 사 폴딩 되는 겁니다. 육 대 사 폴딩. 그리고 이 차의 꽃, 꽃 옵션 전동 트렁크가 있죠. 전동 트렁크.
아, 좋습니다. 뒤에 공간도 굉장히 넓고 오인승이네요. 오인승, 오인승. 아, 좋습니다. 이런 트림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. 트렁크 아주 스무스하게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. 이음도 없고 좋지 않습니까? 자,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천십칠 년식 올뉴 쏘렌토입니다. 이 점 영 프레스티지고요. 프레스티지인데 옵션이 굉장히 많았죠. 추가를 많이 해놨어요. 이 사구 안개등, 이쁜 이 사구 안개등도 있고요. 키로수는 한 십사만 정도 됐습니다. 버튼 시동도 있었고, 내비, 후카, 룸미러 하이패스, 블랙박스, 양쪽 통풍 열선, 풀 오토 에어컨, 오토 스탑, 크루즈 컨트롤, 전동 시트까지, 전동 트렁크. 아주 풍부한 옵션을 다, 달린 이 올뉴 쏘렌토를 제가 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진짜 싼 거예요. 저희 다둥이차 투 때문에 지금 계속 몰아놓고 있습니다. 구독과, 제 거 구독과 다둥이차 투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